여러분, 안녕하세요. 혹시 평범해 보이는 일본어 문장 하나에 엄청난 스토리가 숨어 있다는 생각 해보신 적 있으세요? 오늘 바로 그 비밀을 한번 파헤쳐 볼 건데요. 자, 바로 시작해 볼까요?
자, 화면에 보이는 이 문장 제가 한번 읽어볼게요. 時計の下にカレンダーがはってあります. 음, 뭐 겉으로만 보면 뜻은 아주 간단해요. 시계 밑에 달력이 붙어 있습니다. 뭐 이런 뜻이죠.
근데 정말 이게 다일까요? 그냥 아, 시계 밑에 달력이 있구나 하고 넘어갈 문장일까요? 아니면 이 단어들 속에 뭔가 더 깊은 아주 미묘한 뉘앙스가 숨어 있는 걸까요? 자, 오늘 저랑 같이 언어 탐정에 대해서 그 비밀을 한번 풀어보자고요.
좋아요. 그럼 지금부터 이 문장을 하나하나 뜯어볼게요. 아, 너무 걱정하진 마세요. 진짜 쉬운 부분부터 차근차근 시작할 거니까요.
자, 일단 이 장면에 뭐가 있는지부터 봐야겠죠? 첫 번째 단어, 時計. 이건 바로 시계를 말하는 거예요. 우리 이야기의 배경이 되는 아주 중요한 물건이죠.
그리고 다음 단어는 カレンダー. 네, 바로 이 문장의 주인공, 달력입니다.
그럼 이 시계랑 달력이 어디에 있냐 그 위치를 알려주는 말이 바로 の下に, 그러니까 주어의 아래에 라는 뜻이에요. 어때요? 여기까지는 뭐 아주 간단하죠?
자, 좋습니다. 이제부터가 진짜입니다. 이 문장에서 가장 중요하고 어쩌면 조금은 까다로울 수 있는 부분으로 들어가 볼게요. 우리가 풀어야 할 미스터리의 단서, 그게 어디에 숨어 있냐면 바로 동사에 있습니다. 바로 이 부분이에요. はってあります. 이 문장의 모든 비밀을 푸는 열쇠가 바로 여기에 담겨 있습니다.
자, 이 부분을 정말 주목해 주셔야 해요. 바로 何々てあります라는 문법인데요. 이게 왜 중요하냐면 이건 그냥 어떤 상태다 라고 말하는 게 아니거든요. 그게 아니라 누군가 어떤 의도를 가지고 행동을 했는데 그 결과가 지금도 남아있는 상태를 의미하는 아주 특별한 녀석입니다.
그럼 이건 어떻게 만드냐? 생각보다 간단해요. 먼저 붙이다라는 동사, 貼る가 있죠? 이걸 て 형태로 바꿔서 はって로 만들어요. 그리고 그 뒤에 그냥 あります만 붙여주면 끝! 그렇게 해서 はってあります가 탄생하는 겁니다.
자, 이제 드디어 여러분이 아하 하고 딱 깨닫게 될 순간이 왔습니다. 이 てあります라는 문법 하나가 얼마나 큰 차이를 만드는지, 그냥 존재하는 것과 의도된 상태가 어떻게 다른지 제가 지금 바로 보여드릴게요.
바로 이겁니다. 이게 핵심이에요. 왼쪽을 보세요. カレンダーがあります. 이건 그냥 어, 달력이 있네 하는 아주 중립적인 사실 전달이에요. 그쵸? 근데 오른쪽은 완전히 다릅니다. カレンダーがはってあります. 이건 단순한 상태 묘사가 아니에요. 여기엔 스토리가 있어요. 보이지 않는 누군가가 어떤 목적을 가지고 달력을 바로 그 자리에 붙여놨다는 그 행동까지 전부 포함하고 있는 말이라고요.
그러니까 정리를 해보면 はってあります라는 이 말 한마디가 우리한테 뭘 알려주냐면요. 첫째, 이 행동은 일부러 한 거다. 둘째, 이걸 한 사람이 있다. 그리고 셋째, 그 사람이 한 행동의 결과가 바로 지금 내 눈앞에 있다. 이 세 가지를 동시에 말해주고 있는 거예요.
자, 이제 이게 왜 중요할까요? 이 작은 차이를 아는 게 여러분의 일본어 실력을 어떻게 바꿔놓을 수 있을까요? 이렇게 생각해 보세요. 여러분은 방금 문장 속에 숨겨진 이야기를 읽어내는 그런 새로운 초능력을 얻으신 겁니다. 그럼 우리 맨 처음에 봤던 그 문장으로 다시 돌아가 볼까요? 아마 이제는 이 문장이 완전히 다르게 느껴지실 거예요. 그 안에 숨어 있는 누군가의 의도를 상상하면서 다시 한번 들어보세요. 時計の下にカレンダーがはってあります.
이게 바로 핵심이에요. 여러분은 이제 더 이상 그냥 시계 밑에 달력이 있다고 보는 게 아니에요. 그게 아니라 누군가의 선택과 의지가 만들어낸 하나의 결과물을 보고 있는 거죠. 말하자면 언어 속에 숨어 있는 그 사람의 흔적, 그 의도를 꿰뚫어 보게 된 거나 마찬가지입니다.
자, 이 비밀을 알게 된 지금 여러분 주변은 어떻게 보이세요? 그냥 놓여있는 책, 닫혀있는 창문, 그 모든 것들 속에 사실은 누군가의 의도가 숨어 있지 않을까요? 이제 여러분이 얻은 이 새로운 초능력으로 한번 세상을 둘러보세요. 분명 전에는 보이지 않았던 수많은 이야기들이 말을 걸어올 겁니다.